0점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제로 히어로입니다. 점수가 되는 카드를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하는 게임으로 카드 56장, 0토큰 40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잘 섞은 후 인원수에 따라 카드를 준비합니다. 카드를 한 장씩 나눠 가지고 자기 앞에 뒷면으로 둡니다. 그 후 더미에서 10장을 뽑아 중앙에 뒷면으로 놓습니다. 이 더미를 게임 종료 더미라고 합니다. 남은 카드는 게임 종료 더미 위에 교차되게 쌓아둡니다. 카드를 두 장씩 숫자가 보이도록 겹쳐 앞면으로 놓습니다. 이렇게 4세트를 만들고 각 세트 위에 토큰을 4개씩 둡니다. 토큰을 3개씩 나눠 가지고 남은 토큰은 공급처로 만들어 둡니다. 첫 번째 게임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자기 차례에는 두 가지 행동 중 한 가지를 합니다. 세트 중 하나를 골라 토큰을 하나 가져갑니다. 토큰이 5개 이상 놓인 세트에서는 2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세트 중 하나를 골라 비용을 지불하고 가져옵니다. 비용은 세트 위쪽에 놓인 토큰 개수와 동일하며 자신의 토큰을 추가로 놓고 세트를 가져옵니다. 가져간 카드는 앞면이 보이도록 색깔별로 모아두어야 하고 비워진 자리에 새로운 세트를 보충해둡니다. 가져간 카드의 기호의 표시대로 특수행동을 취합니다. 공급처에서 토큰 하나를 가져갑니다. 카드를 한 장 뽑아 자신만 앞면을 확인하고 뒤집어 놓습니다. 다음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앞에 앞면으로 놓인 카드 중 하나를 다른 사람에게 줍니다. 또는 다른 사람 앞에 앞면으로 놓인 카드 중 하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가져온 카드나 준비 단계에서 받은 카드, 더미에서 뽑은 카드의 기호는 무시합니다. 교차로 놓은 카드 더미가 다 떨어지면 게임 종료 더미를 사용합니다. 게임 종료 더미에서 깃발 기호가 나왔다면 즉시 게임을 종료하고 미공개 카드까지 전부 더하여 각자 점수를 계산합니다. 0카드를 가장 많이 가진 사람은 5점을 획득합니다. 한 색깔의 카드를 한 장만 모았다면 카드의 숫자를 점수로 얻습니다. 한 색깔의 카드를 정확히 3장 모았다면 가장 높은 숫자 2개를 곱한 만큼 점수를 얻습니다. 정확히 한 장 또는 3장을 모으지 못한 색깔은 점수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남은 토큰은 점수가 될 수 없으며 카드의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동점이라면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세요. 제로히어로였습니다.